벨로보그는 성벽을 높이 쌓아 올렸고 새하얀 얼음과 구시대 찬란함으로부터 격리됐어요. 따뜻하고 편안한 생활에 이제는 성밖 버려진 세계를 언급하는 사람도 드물죠. 얼음은 사람들의 개척 열정을 식혔지만 그 세계를 향한 링스랜도의 마음을 흔들 수는 없었어요. 추워서 못한다고? 위험해서 못 간다고? 아무도 안 해서 못한다고? 이 꼬마 아가씨는 어른 세계에 대한 의문과 반항을 갖고 자신만의 여행길을 떠나 설원조사 탐험가가 되었답니다. 링스는 풍요 운명의 길 양자속성 캐릭터입니다. 항상 설원을 탐험하는 그녀는 손에 잡히는 모든 물건을 사용해 어떤 돌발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죠. 그 예로 갑자기 적을 만났을 때 링스는 아이스바일로 공격해 지정된 단일 적에게 링스 자신의 HP 최대치에 기반한 양자 속성 피해를 가합니다. 훌륭한 탐험가라면 음식을 가리지 않는 법! 생존을 위해 아무리 이상한 음식도 먹어야 하죠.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링스는 정체불명의 통조림을 꺼내 동료 한 명에게 생존 반응을 부여하고 링스의 HP 최대치에 따라 해당 동료의 HP를 회복시킵니다. 생존 반응이 부여된 동료는 일정 턴 내 링스의 HP 최대치에 따라 자신의 HP 최대치가 증가하죠. 이 동료가 파멸 또는 보존 운명의 길 캐릭터라면 생존 반응이 지속되는 동안 피격될 확률이 증가해요. 특히 특정 행적 개방 후 생존 반응을 보유한 동료가 피격되면 링스는 일정 에너지를 즉시 회복합니다. 설원 탐험가에게 커다란 배, 아니 약은 필수품이죠. 와, 진짜 엄청 큰 약이네요. 필살기를 발동하면 링스는 모든 아군의 디버프 효과를 일정 수량 해제하고 링스의 HP 최대치에 따라 모든 아군의 HP를 회복시킵니다. 장기간의 설원 탐험으로 링스는 실용적인 야외 생존 기술을 터득했죠. 링스가 전투 스킬 또는 필살기를 발동하면 스킬이 적용되는 목표가 일정 턴 동안 지속 치유 효과를 획득합니다. 목표는 턴이 시작될 때마다 링스의 HP 최대치에 따라 일정 HP를 회복해요. 해당 목표가 생존 반응을 보유하고 있다면 치유 효과를 추가로 획득하죠. 특정 행적을 개방하면 링스 특성으로 생성되는 지속 치유 효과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 전투 진입 전 링스가 비수를 사용하면 다음 전투가 시작될 때 모든 아군에게 링스 특성의 지속 치유 효과를 부여하며 이는 일정 턴 지속되죠. 링스와 그녀의 동료들이 설원 깊은 곳을 탐험하는데 돌발 상황이 발생했군요. 링스의 두 동료가 빙결 상태에 빠졌고 HP도 위태로워요.
링스가 전투 스킬을 발동해 개척자의 HP 최대치를 증가시키고 일정 HP를 회복시킵니다. 또한 개척자가 피격될 확률도 높이며 다른 동료가 안전하게 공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네요. 이때 이미 에너지를 회복한 링스는 필살기를 발동해서 동료의 HP를 추가로 회복시키고 빈결 상태도 해제시키죠. 최대치까지 회복된 아군 앞에서 적은 광풍처럼 몰아치는 공격에 굴복합니다. 링스가 보기에 랜도 가문은 모든 일을 단순하게 대하죠. 하고 싶으면 해라. 그래서 음악에 빠진 언니는 로큰롤 가수가 됐고 보존을 가슴에 품은 오빠는 방위관이 됐어요. 먼 곳을 바라보던 링스도 당연히 설원 탐험가가 됐고요. 사람들을 먼 곳으로 가지 못하게 속박하는 건 혹한이나 높은 벽이 아니라 이 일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습관 때문일지도 모르겠네요. 링스는 먼 곳을 탐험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녀가 어디까지 가게 될지 함께 지켜볼까요?